안녕하세요. 맛집, 음식, 전통주를 사랑하는 술 읽는 청년입니다. 금일은 우동으로 정말 정말 유명한 카덴이라는 맛집을 다녀왔어요. 제주도 연희동 합정에 우동 카덴이 있는데 저는 합정점을 다녀왔고 외관이랑 내관은 사람들이 너무 많고 웨이팅도 길어서 찍지는 못했습니다. 그럼 이 우동이 어떠하길래 이렇게 사람들이 줄을 서서 먹는지 매우 주관적인 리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동 카덴 내부는 아담하고 혼자 먹는 좌석도 있어서 좋았어요. 메뉴판을 바로 보면 정말 여러 종류의 우동들이 눈에 보이는데 저는 11,000원 카키아게 붓카게 우동을 주문했습니다. 카키아게 붓카게 우동 바로 보면 정말 맛있게 생긴 우동과 높은 탑과 같은 야채튀김이 꽤나 보기 좋은 비주얼로 딱 하고 나옵니다. 야채튀김이랑 우동이랑 따로 나오는데 야채튀김을 조금씩 우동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일단 우동을 먼저 보면 우동면이 정말 두껍습니다. 여기 우동 맛은 면맛이 정말 다한 것 같아요. 우동면이 두꺼워서 뭔가 뜯는 맛이 나고 진짜로 탱탱합니다. 우동면은 3회까지 리필이 가능하다는데 면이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냉우동이라 차가운 물로 싹 씻은 듯한 시원한 우동면과 이 국물이 인상 깊고 레몬이 들어가서 살짝 과일의 시큼함과 꽤 짭짤하고 강한 국물이 면을 더욱 살리는 느낌을 줬습니다. 개인적으로 국물만 마시면 뭔가 센 느낌이 조금 나는데 이 두꺼운 면이랑 같이 먹으니까 너무 잘 어울려서 좋았어요. 그리고 야채튀김은 먹으면 기름의 진한 맛이 입안에 퍼지고 꽤나 바삭합니다. 새우, 우엉, 양파, 나물 등이 튀겨져서 나오는 것 같은데 맛도 바삭하면서 좋고 야채상과 같이 이 쌓여있는 비주얼이 기분을 좋게 하네요. 이 튀김을 면과 함께 먹으면 식감이 입에 꽉 차고 포만감도 좋습니다. 다만 이름이 카키아게 붓카게 우동이라 발음이 조금 힘든 우동 카덴, 냉우동 종류도 많고 꽤나 맛있어서 좋았습니다. 인상 깊었어요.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 이유가 있는 맛집이며 냉우동을 좋아하신다면 이곳 방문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면이 정말 맛있으니 꼭 3번 리필해서 뽕을 뽑으. 금일의 영상은 재미있으셨나요? 다음번에 또 다른 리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금일의 리뷰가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술 읽는 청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